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인생기획 조력자 비빌언덕입니다. 제가 업로드가 상당히 좀 많이 늦었습니다. 일단 그 부분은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제가 일생일대 어떤 기회를 얻어서 또 경쟁 PT에 참여할 기회를 얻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좀 집중을 하느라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료를 만들고 이제 발표를 준비하면서 이제 곧 면접 시즌이 다가오니까 조금 도움드릴 만한 팁을 알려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한번 생각하는 제 나름의 방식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 청중 앞에 얼마나 많이 서 보았는가를 좀 공신력 있게 전달드리기 위해서 저의 경력을 짧게만 소개를 드리면, 제가 마이크를 잡고 사회를 봤을 때 가장 큰 규모의 행사는 1만 명 규모의 관중이 있는 행사였고요. 그 이후로도 800명 정도 하는 행사를 약 2년간 일반인의 신분으로 진행을 했었고, 그 외에도 사실 많은 행사에서 사회를 본 경험이 있습니다. 여담이지만 제가 결혼식 사회는 세보니까 지금까지 한 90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거두절미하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하는 포인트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러분, 긴장의 끈을 최대한 오랜 시간 동안 잡고 계셔야 됩니다. 자, 처음에 여러분들이 면접장에 가시면 아마도 이 인사 담당자의 안내를 받게 되실 것이고, 담당자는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자, 지정된 좌석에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고요. 다과를 준비해 놨으니까 음료수나 과자나 자유롭게 좀 드시면서 긴장 좀 많이 풀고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런데 저는 거기에 대뜸 여러분들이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서 앉아가지고 이렇게 손 비비고 긴장을 풀기 위한 방법들을 막 이렇게 하시지 말기를 권장합니다. 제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어떤 행사가 9시에 이제 진행이 된다 라고 하면요, 새벽 6시에 모든 세팅을 다 마칩니다. 그리고 최소한 7시까지 그 행사장에 가요. 결혼식이 12시면 저는 10시 반까지 결혼식장에 모든 세팅을 마친 상태로 도착합니다. 신랑 신부가 와 있지 않아요. 그래야 저는 오히려 긴장이 더 풀어져요. 90번 정도 결혼식 사회를 봐도 매번 그 자리가 틀리고, 신랑 신부는 오늘 나한테 처음 사회를 맡긴 사람들이잖아요. 벌써 이혼한 부부도 있어요. 있긴 있는데 재혼을 하진 않아서 두 번 만난 경험은 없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포인트는 두 번째, 앉지 않습니다. 이게 심호흡도 하고 막 발음도 연습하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앉지 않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면접을 들어가기 전까지의 준비 과정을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면접장을 나왔을 때의 여러분의 상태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저는 어떠한 행사의 사회를 맡거나 어떤 면접장에 들어가서 이야기를 하거나 PT에서 나의 경쟁력을 보여줘야 된다는 생각을 했을 때는 끝나고 난 다음, 그 행사가 모두 끝나고 난 다음 나는 남아있는 체력이 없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Exhausted. 완전히 방전된 상태로 여러분들은 나올 준비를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2시간, 1시간 반 전부터 절대 앉지 않고요. 첫 문단 있죠. 그러니까 내가 입 밖으로 내뱉을 단 첫 문장, 그 첫 문장만 연습합니다. 물론 이전에 자소서를 내가 어떤 식으로 꾸몄는지, 어떤 식으로 썼는지 사전 연습은 충분히 하셔야겠죠. 그런데 면접장에 가서 뭐 자기가 썼던 자소서를 볼 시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볼수록 방해만 될 뿐이죠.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되는 건 여러분들이 입 밖으로 내뱉을 단 한 문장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 문장에 모든 집중력의 에너지를 다 쏟으시는 겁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 스스로에게 미션을 부여하는 것과 같거든요. 여러분, 자기 암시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자기 암시를 하는 저만의 스킬은 바로 이겁니다. 내가 들어가서 말을 하게 될 단 하나의 첫 문장만 제대로 넘기면 난 그 이후부터는 다 술술 풀릴 거야 라고 저는 주문을 거는 거예요. 내가 어떤 인사를 건넬지 아니면 뭐 다른 식으로 말씀을 드릴지 뭐 이런 것들만 계속 생각하는 거죠. 면접에서 어떤 성공적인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저는 사실 기싸움이라고 생각하고 기세싸움이라고 생각해요. 주도권을 가져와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첫 문장에 굉장히 집중을 하는 것이고, 그 첫 문장을 온전히 잘 이야기하기 위해서 긴장의 끈을 최대한 길게 늘어뜨리는 겁니다. 오히려 나는 진짜 언제든 지금 빨리 말을 하고 싶어. 아, 이 정도 되면 난 진짜 힘들어서 빨리 말을 하고 끝내고 나와야 돼 할 정도로 나를 계속 혹사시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세 번째 포인트는 여러분의 이 말씀을 방해할, 여러분의 면접을 방해할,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을 하게 될 내용에 대한 모든 것을 방해할 만한 나머지 요소들을 깔끔하게 제거하고 가셔야 됩니다. 제가 9시에 행사면 6시에 세팅을 마치는 이유는 아주 단순해요. 실제로 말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행사가 이미 시작이 되면, 스타트가 되면 누구도 이제 책임져 주지 못하잖아요. 자, 그런데 제가 말을 하려고 하는데 뭔가 그날 신은 구두가 굉장히 불편하거나 바지를 잘 다려놨다고 생각하는데 아침에 보니까 주름이 두 개야. 이러면 거기에 신경이 엄청 쓰입니다. 특히나 여성분들은 화장도 하셔야 되고 머리도 더 오래 하셔야 되고요. 집중하셔야 될, 집중을 흐트릴 만한 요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화장이 떴거나 뭐 입술 루즈색이 너무 진하지 않나? 아, 이거 내가 이거 자꾸 말할 때마다 자꾸 이 쥐 잡아먹은 년이라고 자꾸 생각하지 않을까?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 그 술자리 잡힐 때 있잖아요. 어떤 공식적인 술자리, 어떤 부분에 집중하십니까? 저는 그런 술자리가 잡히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뭐 건배사, 뭐 어떤 이야기를 할지, 이거는 나중 문제라고 생각해요. 가장 신경 쓰는 건 내 손톱의 길이입니다. 손톱을 잘랐나 안 잘랐나, 손톱이 너무 길지 않은가만 생각해요. 그 사람이 나한테 갖는 그 인상이 굉장히 깔끔하지 못하고 지저분하다라고 시작 전부터 그렇게 생각하고 술을 마시고 대화를 하는 것은 너무나 끔찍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손톱 길이를 봅니다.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의 집중력을 흐트릴 만한 모든 요소를 다 제거하신 상태에서만 오로지 여러분이 이야기를 하시는 것에 충분히 집중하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네 번째 포인트는 저의 첫 영상을 보시면 나옵니다만 약간 관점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면접관이 갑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면접관은 갑이 아닙니다. 면접관은 을이에요. 왜? 어쨌든 그분들이 질문을 리드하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두 가지의 부담감이 주어지는 겁니다. 내가 이 분위기를 리딩해야 된다는 첫 번째 부담감과 여기서 역량을 발굴해내서 정말 쓰일 만한 인재를 뽑아야 된다는 두 번째 그 부담감. 여러분, 6개월 내에 그만두는 신입사원, 1년을 채 못 버티는 신입사원의 비율이 몇 퍼센트인지 아십니까? 기업 평균 20%가 넘어갑니다. 자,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면접관은 내 밑에서 일을 할 사람을 뽑는 것을 넘어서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이 회사에 애사심을 가지고 일을 할 만한 친구를 뽑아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이 있습니다. 자기한테 주어진 리스트 안에서 발췌해서 여러분들을 뽑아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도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더 이상 을이 아닙니다. 다섯 번째 포인트는요, 이거 정말 좀 말하기 좀 민망한 포인트이기도 하고 약간 비속어가 등장해도 여러분 좀 죄송합니다. 제가 1만 명 규모의 그 행사를 봤을 때 진짜 떨렸죠. 겨우 그 자리를 꿰차고 무려 한 달 동안이나 말하는 연습을 했었습니다. 전문 교수를 초빙해가지고 한 달 동안 전문적으로 강의를 받기도 했어요. 그런데도 떨린 거예요. 그런데도 떨리는데 마지막에 이제 마이크를 잡고 올라가기 1분 전 옆에 있는 스태프분한테 제가 그랬습니다. 와, 정말 압도당할 것 같다. 역시나 연예인들이 대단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행사로서는 우리나라 정말 그 최고의 기획사가 있습니다. 거기서 정말 그 잔뼈가 굵은 스태프분이 저의 그 어깨를 이렇게 툭툭 치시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내가 이거 여러 아나운서나 뭐 초창기 연예인들한테 많이 했던 방법인데 다 족밥이야. 네? 족밥이라고. 뭐 다 족밥이야. 왠 줄 아니? 저기 너보다 나이 30살쯤 더 먹고 온갖 의전 다 받으시면서 와 계신 저런 분들 있지? 아, 있죠. 보이죠? 뭐 임원진, 뭐 사장 라인 이렇게 쭉 앉아 있잖아. 네가 마이크를 잡은 그 순간은 누구도 발언권이 없어. 누구도 발언권이 없어. 아닥.
아가리를 닥쳐야 돼. 네가 말하고 있는 그 순간만큼은 모두 다 아가리를 닥치셔야 돼. 그러니까 족밥이야. 제가 사실 이거를 말씀을 드릴지 말지 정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진짜 그냥 저의 생 경험이었으니까요. 자, 근데 1분 전에 제가 그 이야기를 이제 대화를 주고받고 올라가는데 정말 마음이 너무 편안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쥐고 있는 이 마이크가 정말 그 약간 검객의 칼, 토르의 망치, 약간 요 정도로 느껴지는 겁니다. 그렇지, 내가 이거만 쥐고 있으면 내가 무슨 짓을 해도 저 사람들은 나를 막을 수 없어. 여러분들한테 발언권이라는 기회가 주어지는 그 순간만큼은 온전히 여러분이 그 무대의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약간은 그 뭐 약간 족밥이라는 표현이 너무 이렇게 저속하거나 약간 저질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만의 그런 어떤 육두문자, 여러분들만의 어떤 그런 상스러운 이야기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되뇌는 것도 굉장히 긴장을 푸는데 좋은 방법입니다. 사실 이런 건 이제 스피치 학원에서 이런 얘기 하면은 <laughs> 여러분들이 약간 돈 내고 내가 저런 얘기까지 들어야 되나 싶지만 저는 유튜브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자, 그리고 일곱 번째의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앉지 않는 이유가 이렇게 또 하나의 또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앉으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자세가 수그러들어요. 그 면접장이잖아요. 그러니까 다들 이제 처음 본 사람들 앉아있고 얼마나 쑥쑥해. 그리고 솔직히 저 인사 담당자들이 이렇게 보고 있다고 그러면 괜히 이렇게 좀 이렇게 약간 공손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양손 이렇게 모으고 이렇게 땅만 쳐다봐. 땅 쳐다보거나 뭐 이렇게 뭐 두리번거리고 뭐 이렇게 하죠. 그러다 보면은 괜히 움츠러들잖아요. 그거를 방지하려고 해요. 여러분, 요거는 과학입니다. 제가 엉뚱한 얘기하는 거 아니고요. 제가 여기에 안내 주소를 한번 넣어 볼게요. 예. 아주대 심리학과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정말 과학적인 비법입니다. 여기 없으면 링크 주소를 한번 보시면 사람이 실제로 어떤 보고를 하거나 이야기를 하거나 무대에 서기 전에 이 자세가 주는 이 심리적 위축감이 굉장히 연관성이 높다는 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정말 똥마려운 강아지처럼 이렇게 공손하거나 움츠러드는 이 액션을 취하다가 정말 들어가면 그 자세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거만한 자세로 있다가 정말 내가 생각해도 이렇게 거만한 자세로 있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정말 거만하게 앉아있다가 들어가면 정말 마음이 일단 편하게 놓인다는 겁니다. 이건 과학적으로 증명된 방법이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앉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앉아서도 이렇게 긴장을 풀 수 있어요. 정말 이렇게 기대고 거만하게, 아, 족밥들, 하하이나 막 이 족밥들 아니지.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인사 담당자들 보고 있고 옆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얼마나 또라이라고 생각하겠어요. 그래서 저는 서서 그 짓을 합니다. 서서. 아, 마, 씨, 마. 자, 마, 젖밥, 마, 씨.
아, 나 이빠이 끝나고 나 가고 또들만 사람만 기다리게 하고 말이야. 족밥들만 이거 하는 거예요. 아, 진짜 농담 같지만 진짜 합니다. 예, 1시간 반, 2시간 동안 그 짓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근데 그 짓을 실제로 해보니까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요 7가지 정도의 방법을 여러분들이 쓰신다면 훨씬 더 좀 면접장에 가서 좀 분위기를 부드럽게 풀어나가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성분들 욕 잘하시는 거 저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여성분들 나는 어떡하지? 욕을 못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아마 없을걸? 자, 그래서 여러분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하는 결론은 면접관, 여러분의 그런 긴장감, 그것을 느끼게 해줄 만한 누군가? 그거 다 족밥이야.